열네 시간 회식한 게 회복이 안 됐어요.
<laughs> 치트 했네, 치트?
그때도 뼈해장국 먹었어요. 뭘 보고 합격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아니, 이게 또 저희 작가님들이 하나 찾아온 게 넥센으로 트레이드가 된 직후에 삼진당하고 박병호 선수한테 심수창 해설위원이 스윙에 대해서 강의를 하신 적이 있어요?
예.
이게 화제가 됐었다는데요, 팬들 사이에서?
저요?
네.
아니 이제 병호랑 트레이드가 같이 됐잖아요.
네.
근데 병호는 그때 홈런왕도 아니었고 야구도 잘 못했잖아요.
네. 네.
나가면은 이 체크 스윙이라고 네. 스윙을 하다 마는 거예요. 그래서 병호, 병호 일로 와봐. 스윙을 자신 있게 돌려. 체크 자신 없게 하지 말고 돌려. 좀 이랬는데 나중에 홈런왕이 됐더라고. 그 나중에는 병호야 사인 하나만 해줄래?
얼마나 싫었겠어요, 병호도.
좀 민망했죠.
맞아.
야, 룸메이트였어.
병호도 얼마나 싫었.
같이 야구 좀 잘하더라고 같이.
그러니까 듣고 나서부터는 아마 따로 지냈던 거로 기억해요.
<laughs> 병호가 그 넥센 오고 나서 마음이 진짜 편해졌어요. 자기 스윙도 돌리고 그러면서 이제 엄청 컸죠.
음.
맞죠. 그때 김시인 감독님께서 불러서 병호한테 그냥 사 번 타자니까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네.
그러면서 아마 멘탈이 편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 당시에.
음. 음.
되게 프리하고 야구장에서 야구장이 놀이터라고 생각하고 병호한테 하라고 했었어요.
음.
마음껏 놀아라 그냥.
먼저 선수를 위한 모든 것을 다 해주는 구단이었어요. 어, 먼저 현대 유니콘스 때부터 그런 것들이 선수가 잘할 수 있도록 프런트에서 서포, 서포트를 잘해주고 그런 모든 것들이 잘 돼 있는
아. 넥센은? 음. 음.
음.
구단이었어요. 그래서 수창이 형도 처음에 왔을 때 놀랬었을 거예요, 아마.
음.
어, 어, 그런 것들을 보고 너무
놀랬지.
음.
뭔가 강압적으로 뭔가 묶여져 있고 답답한 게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
대부분 원정 갔다가 이제 서울 이제 오잖아요. 버스에서 잠들고 일어났는데 애들이 한 명씩 없어지는 거예요. 집 근처마다 버스가 내려줘 애들이.
아, 진짜요?
구장으로 안 오고 버스 어디 내리고 어디 내리고 나중에는 뭐 몇 명 안 남더라고요.
어, 그거 특이하네요.
그 정말 프리하구나 이 팀이.
음.
프리하는 것보다 이, 이 넥센은 현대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선수들이 휴식을 잘 해야지만 그 게임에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라는 거를 확실히 알고 있는 거죠.
음.
그 선수들이 될 수 있으면은 편하게 그리고 모든 힘을 야구장에서 쓸 수 있도록 어, 도와주는 것 같아요.
음. 음.
멘탈적으로도 그렇고 마음적으로도 다 그렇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음.
음.
자, 독한 프로프 이케빈 선수 편, 어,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 이케빈 선수가 아쉬울 수 있는 게 그 눈 쪽의 부상 때문에 사실 좀 선수 은퇴를 하게 됐잖아요.
음,
그 부상 어떻게 하다 당하게 됐었나요?
음, 제가 그 신인 그 해 끝나고 이제 집이 미국이니까 이제 그 십이월 달, 일월 달 맨날 미국에서 생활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때 그 실내 연습장에서 운동하다가 이제 저는 일 루에서 이 루까지 캐치볼하고 홈에서 삼 루까지 이제 그 티배팅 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이제 설마 이쪽으로 날라올까? 그래서 계속 체크하면서 이제 캐치볼 했는데 갑자기 소리 지르는 거예요. 다 벙 맞아가지고 검해졌어요.
뭘, 뭘 맞았어?
타구 맞았어요.
아.
예. 그래서 그때 맞아가지고 이제 그 응급실 가고
어디에 맞았었나요?
여기 광대, 네, 광대 쪽이요.
오른쪽 광대 쪽.
그래서 여기 맞고 이제 뼈가 다 부러져가지고 코하고 여기 다 부러지고 눈 안에 그 뭐지 그 망막이하고 다 찢어져가지고 피가 고여가지고 이제 빨리 수술하고 했는데 그 이제 처음엔 첫 수술은 여기 광대뼈, 그 다음에 코, 아 코는 이제 그 작년에 하고 눈은 네 번 했어요.
네. 네. 아.
근데 눈 근데 이게 이건 시력이 다시 안 온다.
음. 아니, 근데 눈이 안 좋았는데도 어찌됐건 에스케이 입단 테스트 보고 계속 선수생활 이어가고 싶어 했다면서요.
어, 어, 억울하죠. 이제 야구 일 년 동안밖에 안 했는데 그 일 년 동안 일 년 내내 재활하고 이제 프로 들어간 지 얼마 안 됐는데 다치니까 너무 억울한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미국에서 거의 한 팔 개월 동안 수술하고 좀 재활하고 그 십팔 년도가 이제 다시 처음으로 했는데 야구 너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그 해마다 이제 잘릴 때가 그 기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미 짐 싸고 있었어요. 아, 난 갔다 했는데 연락 와가지고 오케이 그, 그 명담실로 오라고 그래서 갔어요.
음, 음. 네.
근데 이미 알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큰 충격을 안 받았어요.
음.
이제 미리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날 이제 다 정리하고 열한 시 이제 다 짐 빼가지고 그때 이제 이십 명이 잘렸어요. 그 해.
네, 네.
좀 많이 잘렸어요. 그때 그 형들이 많이 나와서 김기태 뭐 엄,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열네 시간 동안 회식했죠.
회식을 열네 시간을 했다고요?
네. 그때도 뼈해장국 먹었어요. <laughs> 진짜 인생이 와 이게 뼈해장국, 뼈해장국이 계속 이어간다.
네.
그래서 술 많이 먹었죠 그때.
어.
진짜 앞에 안 보이는데 형들이 가자 뭐 가자 가자 했는데 딱 보니까 한 십이 차예요. 이거 언제 끝나지?
십이 차?
방금은 사 차까지인 줄 알았는데 이게 세 배가 올라왔어요. 야.
십이 차.
네, 저 그때 진 너무 힘들었는데 근데 또 그래 언제 이제 이 형들 다시 보냐, 다시 미국 갈 줄 알았어요.
와. 아.
그래서 이제 아침 한 새벽 한 네 시에 다섯 시 들어가지고 잤는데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그냥 바로 씹었죠.
음.
십 초 안에 또 오는 거예요. 잠깐만, 이거 설마. 그래서 전화 받는데 에스케이, 에스케이였어요.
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그, 그 염경엽 감독님이 그 테스트 이제 하고 싶다.
네. 어.
네, 근데 이제 알, 알고 보니까 이제 제가 삼성 처음 지명됐을 때 감독님이 이제 저를 계속 트레이드 같은 거 요청하고 했대요.
어.
그때 지명하기 전에도 뽑아야 된다. 근데 안, 안 뽑혔대요.
네.
뭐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강원도로 오라고.
네.
그래서 가가지고 이제 운동하고 그 열네 시간 회식한 게 회복이 안 됐어요.
<laughs> 치트 있네, 치트?
수치가 그렇게 오래 가는지 처음 느꼈어요. 그, 그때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여기 빼고 공이 잘 들어가요. 볼이. <laughs> 네. 아, 던지는데 사십이, 사십삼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아, 이거 또 놓쳤다 했는데 갑자기 시즌 끝날 때까지 같이 운동하자.
음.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이제 시즌 끝나기 전에 이제 그 합격했다고.
음.
근데 뭘 보고 합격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저 피칭 그때 피칭 두 달 동안 했는데 총 한 천 개 던진 것 같아요.
어.
그때 스트라이크 한 백 개도 안 들어갔어요. 너무 이제 마-, 마음이 스트레스 너무 받고 하니까 더 떨려서 안 되는 거예요.
어.
스피드도 안 나오고. 그래서 아, 이거 진짜 미국 행이다.
어.
근데 또 갑자기 기회 좋아지고 구단에서 에스케이 구단에서 되게 고맙죠.
음. 음.
저를 엄청 많이 챙겨줬어요.
음.
뭘 보고 예쁘다는지 모르겠는데 네. 엄청 많이 그 작년까지도 계속 챙겨줬어요.
어.
네. 엄청 잘 챙겼어요. 계속 하고 싶었거든요.
네.
근데 그 키움 전에 데뷔 전에 타구 맞고 이제 조금 이제 바로 데뷔하자마자 등록하고 팔만 원 받고 다시 이군 갔어요.
음.
하루 등록됐어요. 그래서,
되게 디테일이.
그래서 재활하고 재활 중에서 엘지인가 그 이군 경기 하면서 타구 또 맞을 뻔했어요. 그때는 얼굴 맞을 뻔해가지고 그때부터 와, 이거 한 번 더 맞으면 큰일 나겠다.
어. 음.
그래서 이제 뭐 지금까지 이제 할 만큼 뭐 성공은 안 했지만 그래도 이제 그 일군 한번 가보고 어, 인생에 야구만 있는 건 아니다.
음.
이게 한 번 더 맞으면 예를 들어서 왼쪽 맞으면 그러면 진짜 이, 이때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트라우마가, 트라우마가 있은 거네.
네. 네.
짠하다.
네.
진짜 트라우마가.
그래서 그때 맞, 맞을 뻔해가지고 하고 또 사실은 조금 더 참아보려 했어요. 이제 또 그, 거기에서 문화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제가 원정 갔을 때 슬리퍼를 신고 갔어요. 근데 버스 내리면서 슬리퍼 시-, 신고 내려왔어요. 아무 생각 없이. 저는 괜찮, 뭐 이게 왜 문제지? 그것 때문에 또 미팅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폭발했죠.
어.
아, 난 내가 왜 이, 이런 것 때문에 욕 먹고 살아야 되냐. 너무 짜증났어요.
슬리퍼 하나 때문에, 맞지?
스-, 그, 그 조던 빨간 슬리퍼 때문에.
너 굉장히 디테일한 애다.
네. 그래서 그 거기부터 이제 확 이제 심리적으로 폭발하고 그냥 펄펄 울면서 바보같이 안 해, 야구 안, 하기 싫어요. 근데 안 풀어주는 거예요, 저를.
음.
하, 하라고 하라고 내년에 이제 선발 자리 그 오선발 그 이제 후보라고 그래서 이제 계속 구단하고 미팅 이 주, 이 주 하고 쉬고 마음 바꿀까 봐 이 주 또 하는데 구단주하고 다 만난 그 단장, 단장님하고 하기 싫다고 안 한다고.
음. 네. 음.
그러면 이제 그 진단서 좀 뽑아달라고. 근데 그거는 이제 그럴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심한 걸 몰랐어요. 그냥 아, 그냥 눈 맞았네.
아. 음.
근데 이제 병원 가가지고 이제 그 원장님이 다 심형이라고 레이저 같은 거 다 이제 사진 찍고 안에.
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풀어졌어요. 그날도.
어.
네.
험한 꼴 많이 봤네.
조던이 쓰레빠 잘못 샀어요 진짜.
사실은 진짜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맞지.
어, 진짜 아무것도 아닌 건데 그런 게 좀 있어.
맞지.
그럼 앞으로 이케빈 선수는 어떤 향후 계획을 갖고 있나요?
이제 센, 센터를 운영하고 있어요.
네.
그 강남에.
음.
주소도 딱 읊어야 돼.
근데 거기 아, 네, 그 밑으로 이렇게 지나가게.
딱. 어. 어.
예, 예,
주소, 주, 주, 다시, 어, 주소, 주,
<laughs> 야구 아카데미.
예. 아니, 아니.
주소부터 딱.
제가 미국에서 야구한 문화하고 한국 야구 문화하고 너무 차이점이 큰 것 같아요.
음.
이제 그, 그 나라 나라 문화 말고 그냥 야구 자체를 훈련하는 방법 같은 거 그런 걸 이제 선수들한테 좀 알려주고 싶어요.
어, 미국에서 해왔던 방식들을.
예, 뭐 한국 야구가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근데 이 문화적인 게 많이 할수록 된다.
음, 음.
양이 중요한 게 아니고 퀄리티 있게 짧게 굵게 어, 많이 할 때는 많이 하고 다음날 쉴 때는 쉬, 이제 휴식 이제 필요할 때는 휴식 챙기고 휴식, 운동, 휴식, 운동 그래야지 이게 올라가니까.
음.
그 직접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프로그램.
일단 <clears throat> 맨 처음에 갔을 때는 김동호 코치랑 이케빈 코치한테 내가 이 운동을 할 수 있게끔 나를 설득을 해보라 했었어요. 얘들은 좀 어이없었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제 그게 확실히 필요해야지만 하는 스타일이니까 이 친구들이 설명을 막 하더라고.
음. 음.
설명했는데 어, 되게 어, 합리적이고 일리가 있었어요. 제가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보겠다 하면서 제가 몸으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계속 이 친구들하고 하면서 많은 것도 느끼고 또 이, 이 친구들한테 아, 이거는 조금 부족한 점이 있다. 아, 이거는 이렇게 나가서는 좀 한쪽으로 쓰다 보면 좀 힘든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다.
음.
내가 김동호 코치한테 배울 때랑 이케빈 코치한테 배울 때랑 또 틀린 점이 또 있으니까 이런 센터에 대해서 피드백도 해주게 되다 보니까 계속 좋아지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친구들이 뭐 사실 지금 뭔가 자꾸 저를 끌어들이려고 하고 있는데 같이 <laughs> 같이 같이 이제 같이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들을 사실 저도 이제 더 공부를 하고 싶고 또 이 친구들이 하는 시스템이 정말 좋다라는 것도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뭐 아카데미가 대부분의 뭐, 뭐 어떤 선수가 운영한다 이게 아니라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에서 일치를 해서 지금 뭐 동호랑 동호 코치랑 케빈 코치가 자꾸 저한테
음. 음.
같이 하는 거야?
<laughs>
어, 뭐 그런 네, 상태입니다. 사실.
자, 지금까지 손승락 선수 그리고 이케빈 두 선수의 독한 프로필 만나봤습니다.